안녕하세요. 엄마의 부뚜막입니다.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날씨인데도 다이어트에 마음만 먹고 있는 딸들을 위해서 오늘은 저칼로리 김밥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김밥 4줄을 싸기 위해서 계란 5개를 풀겠습니다. 소금 한 꼬집만 넣어줄게요. 잡곡밥입니다. 현미 잡곡밥 2스푼 정도 되네요.
근데 왜 계란에 밥을 넣어?
이건 간식이 아니고 한 끼 식사로 할 거니까 식사라 생각하고 밥을 조금 넣은 거야.
음.
올리브유 조금만 발라주겠습니다.
와.
두부에 물기를 조금 제거해주고 올리브유 조금만 두르고 이거를 사면을 다 구웠어요. 벌려가면서 이렇게 구우면 됩니다. 오늘은 오이는 절구지 않고 그냥 할게요. 속에만 조금 빼줄게요. 절반 잘라갖고 나눌게요. 당근은 이거 채친 거 전자레인지에 1분 돌린 겁니다. 소금 한 꼬집만 넣겠습니다. 닭가슴살은 이거 훈제 닭가슴살입니다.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린 겁니다.
상추가 깜찍하게 생겼다.
깔아줘. 이거 우리가 심어갖고 뜯은 거야 이거.
아, 그거구나.
큰 것도 있는데 심은 걸로 내가 한 거야 그냥. 단무지 하나 넣고 오늘은 많이는 안 넣을 거야. 닭가슴살도 한쪽씩 넣고.
단백질 포탄이네. 대박. 이제 날이 좋아지니까 이렇게 싸가지고 한강 가도 좋겠다.
이렇게 해서. 그치.
응,
밀가루 반 티스푼에다가 해가지고 물 넣고 30초 돌린 거야.
응,
전자레인지. 물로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은 나는 비린내가 안 나서 좋더라.
응. 와우, 와우. 참기름 안 바르면 섭섭할 뻔했어요.
<laughs> 이제 발라고 있어.
<laughs>
마무리에는 또 발라야지 이게.
완전 오늘 한강에 가야 될 것 같은데 당장 도시락으로. 담백하고 식감이 너무 좋다. 너무 맛있어. 예쁜 만큼 먹기도 정말 맛 좋아요.